세 번째로 스트레스를 즐기자 했습니다. 네, 어떻게 즐기자. 여름에 해수욕장에 놀러 갑니다. 파도가 막 밀려오면 그 파도가 엄청 세요. 그러면 거기 위험도 하지만 거기 오히려 휩쓸려서 파도 타기도 하고 그거 파도 건너뛰기도 하고 깡총깡총 뛰고 이러면 재미가 있죠. 결국 파도가 있기 때문에 즐겁지 않겠습니까? 파도를 스트레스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스트레스도 파도 타기 하듯이 그걸 즐겨버리면 오히려 이기는 거니까 건강에 좋지 않을까요? 자, 온 가족이 해수욕장에 놀러 갔습니다. 물속에서 남편과 아들이 노는 것을 엄마는 백사장 파라솔 밑에서 구경하고 있었어요. 근데 남편과 아들이 계속 깊은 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달려가 소리쳤어요. 아들아 위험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그러니까 엄마 괜찮아, 아빠도 있잖아, 걱정 마. 그랬더니 야, 이 아빠는 괜찮아, 아빠는 보험 들었어, 보험 들었어, 너만 나와, 너만 빨리 나와. 그럽니다. 네, 이 소리 듣고 아빠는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을까요? 네. 자, 이 세상에 스트레스 없는 데가 있을까요? 스트레스 없는 곳이 있을까요? 네, 두 곳이 있습니다. 어디냐면 하나는 엄마 뱃속이고 또 하나는 무덤 속입니다. 네, 결국 이 세상에 태어났을 순간부터 이 세상을 마감할 때까지 우리는 연속되는 스트레스의 뒤범복 속에서 헤쳐나가면서 나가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없는 곳을 찾아다니기보다는 스트레스를 만났을 때 잘 다독여서 즐겼으면 합니다. 사실 스트레스는 사건이나 상황 자체보다는 그 각 개인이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 강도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기분이 안 좋을 때 생각이 부정적으로 흘러가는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이때 스트레스에 크게 영향을 받게 되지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덜 받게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망치로 우리가 스트레스 될 만한 것들을 다 날려봅시다. 망치 한 개 들어요. 그 다음에 망치 두 개는 두 개 들면 두 개죠. 그리고 세 개는 다리 하나, 네 개는 또 다리 하나 해서 양다리 다 들고, 다섯 개는 머리까지 해서 망치 다섯 개로 어떤 거 걱정도 날리고 슬픔도 날리고 질병도 날리고 스트레스도 다 날려보십시다. 자, 이렇게 합니다. 망치 한 개 들고 근심을 날려 뚝다리 뚝다. 망치 두 개 들고 걱정을 날려 뚝다리 뚝다. 망치 세 개 들고 슬픔을 날려 뚝다리 뚝다. 망치 네 개 들고 질병을 날립니다. 망치 네 개 들고 질병을 날려 뚝다리 뚝다. 망치 5개는 머리까지. 망치 5개 들고 스트레스 날려 뚝다리 뚝다. 이야, 아이고, 이거 망치놀이 한번은 엄청 운동이 많이 됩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망치 1개 들고 뚝, 뭘 날죠? 근심을 날려 뚝다리 뚝다. 망치 2개 들고 걱정을 날려 뚝다리 뚝다. 망치 3개 들고 슬픔을 날려 뚝다리 뚝다. 망치 4개 들고 질병을 날려 뚝다리 뚝다. 망치 5개 들고 스트레스 날려 뚝다리 뚝다. 이야, 예. 자, 이걸 날려버리려고 망치놀이를 하니까 엄청 운동이 많이 됩니다. 지금 해보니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매주 화요일마다 올려지는 새로운 강의 영상을 손쉽게 볼 수 있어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